안녕하세요, Physio Brothers의 에이든.
임 실장입니다.
오늘은 거북목, 일자목, 역C자목, 디스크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여러분이 알고 있었던 운동들이 해로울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그것의 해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거북목은 목이 앞으로 나간 자세의 모양입니다. 이건 진단명이 아니에요. 정상목은 C자 커브가 원만하게 있는 상태고요. 일자목은 그 C자 커브가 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역C자목은 그 펴진 C자목에서 더 역으로 커브가 꺾이는 아주 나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먼저 가장 많이 듣는, 그리고 저 또한 한때 생각했었던 것이 거북목인데 나는 괜찮아 라는 말입니다. 여기서 한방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 논문은 거북목 증후군과 목 통증의 관계에 대해서 열다섯 개의 논문 자료를 통해 알아본 건데요. 여기서 특이한 점은 젊은 나이 십팔 세 이하에서는 거북목이 있다고 해서 목에 통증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 것이고요. 성인이 되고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그 관계가 확연해진다는 것이죠. 거북목은 목을 결국에는 아프게 합니다.
그렇다면 이것으로 어느 정도 일자목이 있는데 안 아프다 이런 것이 설명될 수 있겠네요.
그런 것이죠. 지금 당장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뼈와 살이 튼튼하고 싱싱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점점 노화가 진행되면서 이십사 세 이후로는 서서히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죠. 여기서 이런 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이제 거북목으로 산지 좀 되었다 이런 분들에게 정말 치명적인 운동법들이 있습니다.
첫 번째, 턱 집어넣기. 턱 집어넣기 어떻게 하시고 계시나요? 먼저 첫 번째, 턱을 넣는다. 두 번째, 턱을 당긴다. 세 번째, 당겼는데 힘을 더 줘서 턱을 세 개로 만든다. 하지만 이런 동작을 이런 분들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?
이 동작은 단기적으로는 통증 경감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엄밀히 따지면 디스크에 해로울 수 있는 동작입니다. 겨우 본전이나 찾는 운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실제로 제가 일을 하면서 많은 환자분들에게 턱 집어넣는 운동을 많이 드렸었는데 한 스무 분에게 드리면 열일곱 분 정도가 이후에 통증을 느끼셨고 나중에는 그 운동을 그냥 빼버렸습니다.
두 번째, 목 스트레칭을 하면 다들 알고 계신 그 스트레칭들입니다. 이게 왜 해로울 수 있냐면 디스크는 숙이고 돌리는 동작에 가장 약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숙임 동작 스트레칭은 목 디스크에 과도한 압력을 줘서 디스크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고, 특히 대각선으로 돌리면서 굽히면 디스크에 더더욱 과한 압력을 주어 해로울 수 있습니다.
또한 그 스트레칭들은 많은 분들에게 맞지 않을 수 있어요. 스포츠맨들이나 활동적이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하는 우리들에게 나쁜 운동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미 늘어나 있고 과사용되어 너덜너덜해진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. 예를 들자면 이렇게 늘어나 있는 고무줄을 열심히 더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?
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약해진 근육을 정상 길이의 상태에서 강화하는 게 맞습니다. 고로 움직임이 없는 근수축 운동이나 근육이 수축하는 방향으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해결법은 무엇일까요?
첫 번째는 자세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한 가지의 바른 자세, 열 운동 안 부럽다.
두 번째로는 신전 운동이 있습니다.
짧아져 있는 건 펴져야 되고 약해져 있는 건 강화해야 됩니다.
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루 종일 숙이고 앉아 있었다면 당연히 어떻게 해줘야겠죠?
펴주고 뒤쪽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단 한 가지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팔을 머리 뒤로 딱 붙인 상태에서 가슴을 최대한 펴준다는 느낌으로 쭉 스트레칭을 하면서 양쪽 날개뼈를 모아줍니다. 이렇게 되면 날개뼈가 고정이 되고 등뼈가 고정이 돼서 더 효과적으로 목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자세가 됩니다. 그 다음 그 상태에서 목을 천천히 위로 하늘로 올려줍니다. 이때 손가락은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저항을 살짝 주면서 상단을 쳐다봅니다. 이렇게 한 십 초간 유지했다가 다시 돌아오시는데요. 뒤에서 보면 손가락이 살짝 받쳐지죠? 쭉 위로 올라갔다가 가끔 어떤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 끝쪽에서 근력을 잃으셨다면 손가락으로 밀어서 돌아오시면 됩니다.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. 이 운동 하나로 짧아져 있는 앞쪽 근육들은 스트레칭이 되고 약해져 있는 등 쪽 근육들, 펴는 근육들은 강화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물론 디스크에도 좋은 운동이 되고요. 오늘의 메시지. 첫 번째, 거북목이라고 안 아플 수 있지만 영원히 안 아플 수 있진 않다. 두 번째, 이미 늘어나 있는 근육을 더 스트레칭 할 필요는 없다. 세 번째, 바른 자세와 바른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자.
다음화는 등과 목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림 설정?
무통하세요.